디지몬 세계관 속에는 여러 디자인의 디지몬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외형은 같아 보이지만 색분할이 원종과 아예 다르게 흑화한 듯이 온몸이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거나 검은색 외에 특이한 색깔로 디자인되어 있는 아종을 보유한 디지몬들도 존재하는데요. 그중 이번 시간에는 특별한 색깔로 디자인된 아종 디지몬들을 보유한 원종 디지몬들 내에서 저의 개인적인 관점으로 원종의 색보다 검은색으로 디자인된 아종이 더 멋있는 것 같은 디지몬 탑 파이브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위는 마하가오가몬입니다. 세이버즈에 등장했던 마하가오가몬은 워가루몬 같은 늑대인간형 디자인에다가 원종은 파란색과 흰색을 베이스로 선한 격투용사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하지만 아종인 블랙 마하가오가몬은 원종 때의 파란색이 전부 검은색으로 칠해져 마치 흑화한 듯한 느낌을 줌과 동시에 파란색 때문에 선해 보였던 마하가오가몬의 늑대 디자인이 검은색 덕분에 좀 더 야성미 넘치게 보이게 된 것 같아 개인적으론 파란색인 원종보단 검은색으로 디자인된 블랙 마하가오가몬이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사 위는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입니다. 기존 크로스 세븐 디자인은 아무래도 여러 디지몬들이 디지크로스된 탓인지 바탕색은 금색이지만 다리나 팔 부분에 디지크로스된 디지몬들의 색깔이 여전히 남겨져 있어 디자인적으로는 합체 로봇 같은 엉성함을 줬는데요. 하지만 슈퍼 디지카라는 작품에 등장하는 블랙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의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음과 동시에 가슴에 V 모양 같은 포인트 부분은 금색이라 아동용 합체 로봇 같은 색감을 줬던 원종보단 아주 묵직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것 같아 사 위로 선정했습니다. 다음으로 삼 위는 워그레이몬입니다. 워그레이몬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기존의 원종 워그레이몬 자체가 주황색과 노란색을 바탕으로 밝게 디자인되어 실드에 새겨진 용기의 문장에 걸맞게 선한 용사 같은 느낌을 강하게 줘서 아주 매력적이었지만 기존의 주황과 노란 부분이 전부 검은색으로 바뀌고 빨간색 역시 노란색으로 바뀐 아종 블랙 워그레이몬은 마치 선한 용사가 타락한 듯한 분위기를 잘 연출함과 동시에 등의 용기의 문장 마크도 없어지고 드라몬 킬러의 색깔 역시 검은색에서 실제 무기 같은 은색으로 변해 밝고 선한 느낌 때문에 조금은 가볍게 보였던 원종보다는 확실히 어둠의 용사 같은 이미지를 강하게 풍기는 브로 쪽이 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해 삼 위로 선정했습니다. 다음으로 이 위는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입니다. 황제드라몬 원종은 무서운 용의 얼굴로 디자인되었지만 그와 반대로 전체적인 색감은 파란색과 빨강, 흰색이 바탕으로 칠해져 외모는 무섭지만 그래도 선한 드래곤이라는 반전 인상을 줬는데요. 허나 디지몬 티씨지에서만 일러스트로 등장하는 블랙 황제드라몬은 날개를 제외하고 파란색과 빨간 부분이 전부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어 원종보단 황제드라몬 본연의 괴수 같은 포스를 더 강하게 주는 것 같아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는 오메가몬입니다. 오메가몬은 진짜 고르기 힘들었습니다. 사실 오메가몬 하면 워게임에서 나왔듯 온통 흰색으로 칠해져 있어 마치 희망을 대표하는 성기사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하지만 흰색이었던 부분이 온통 검은색으로 뒤덮여 있는 오메가몬 즈왈트를 보면 색다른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극장판에서 희망치 같은 포지션으로 등장했던 오메가몬이 좀 더 유명하고 잘 알려져서 그런지 외형은 원종과 거의 비슷하지만 색깔만 검은색인 오메가몬 즈왈트를 처음 보면 의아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점점 보다 보면 개인적으로 검은색으로 뒤덮여 있는 몸체와 크로스 세븐처럼 워그레이몬과 메탈가루몬의 색깔이 조금 남아있던 원종과는 다르게 양손의 무기 역시 전부 검은색으로 칠해져 전투에서도 무자비할 것 같은 포스를 풍기는 즈왈트가 조금은 가볍고 밝아 보였던 원종보단 오메가몬 디자인에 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대망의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검은색 아종 디지몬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디지몬 탑 파이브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애초에 검은색 자체가 타락한 느낌과 묵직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제격이라 검은색으로 도배된 아종 디지몬들의 디자인이 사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순위에서 뽑힌 다섯 체의 검은색 아종 디지몬들은 원종의 색감과 분위기를 아예 잊게 할 정도로 강력한 인상을 남겼던 특별한 디자인이었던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검은색 아종 디지몬들 중에 어떤 디지몬이 원종보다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상 지금까지 개인적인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본 류짱이었습니다.